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모의고사, 기출, 분석, 변형 문제를 제공하는 국어 전문 학습자료 제공 사이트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함께 살펴볼 부분은요. 문학작품 봄과 푸른 이유 영감의 비밀입니다. 그 중에서 저희는 시인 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지 않아도 오고 기다림마저 잃었을 때에도 너는 온다. 저희가 봄이라는 계절은 저희가 기다리거나 기다리지 않아도 늘 순환하면서 매해 찾아오는 계절이죠. 이렇듯 봄은 기다리지 않을 때더라도 계절이 순환하는 자연의 섭리에 따라서 매해 돌아옵니다. 그리고 기다림마저 잃었을 때, 즉 기다린다라는 희망의 감정마저 잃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너라고 불리고 있는 봄은 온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화자는 온다라는 단정적 어조 사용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봄을 너로 표현함으로써 마치 사람처럼 표현하고 있죠. 여기서 의인법 사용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화자는 기다림의 유무와 관계없이 돌아오는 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네요. 어디 뻘밭 구석이거나 썩은 물웅덩이 같은 데를 기웃거리다가 한눈 좀 팔고 싸움도 한판 하고 지쳐 나자빠져 있다가 다급한 사연 들고 달려간 바람이 흔들어 깨우면 눈 부비며 너는 더디게 온다. 더디게 더디게 마침내 올 것이 온다. 봄이 오게 되는 과정을 그리고 있는데요. 봄은 어디 뻘밭 구석 혹은 썩은 물 웅덩이와 같은 장애물을 겪고 돌아오게 됩니다. 이 장애물들은 봄이 찾아오지 못하게 하는 시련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시련의 한복판에서 기웃거리다가 봄은 한눈을 팔기도 하고 싸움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시련에 지쳐 나자빠져 있다가 봄이 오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담긴 다급한 사연을 바람을 통해서 듣게 됩니다. 이때 바람은 말하느니, 즉 화자의 소망을 전달해주는 매개체가 되겠죠. 이렇게 바람이 봄을 흔들어 깨우게 되면 눈을 부비며 너는 더디게라도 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더디게 더디게 반복법 나타나고 있죠. 마침내 올 것이 온다 라고 해서 이 마침내라는 부사어를 통해서 반드시 와야만 할 것이 도래했다라는 의미를 전달하고 있죠. 여기서도 단정적 어조 사용하고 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이때 봄이 올 것이라는 화자의 확신을 알 수 있겠죠. 너를 보면 눈부셔 일어나 맞이할 수가 없다. 입을 열어 외치지만 소리는 굳어. 나는 아무것도 미리 알릴 수가 없다. 가까스로 두 팔을 벌려 껴안아 보는 너 먼 데서 이기고 돌아온 사람아. 여기서 봄, 너를 본다는 것, 즉 봄을 맞이하는 행위를 뜻하겠죠. 봄을 맞이하게 되면 너무도 눈이 부시다. 그 찬란함으로 인해서 감격스러운 기쁨을 눈이 부시다라는 표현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시구에서 봄을 맞이하여 감격한 화자의 심리를 알 수 있겠죠. 가까스로 두 팔을 벌려 껴안아 볼 정도로 화자는 봄이 오는 기쁨을 만끽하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이때 너도 당연하게 봄이라는 대상이 되겠죠. 봄, 너 먼 데서 이기고 돌아온 사람아. 이기고 돌아온 무엇을 이겼을까요? 바로 시련과 역경을 이기고 돌아온 사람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때 마치 봄을 승리자처럼 표현하며 말하는 이의 봄에 대한 예찬적 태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때 시대적 배경을 함께 살펴보자면요. 봄은 화자가 반드시 도래할 것이라고 믿는 희망을 의미하고요.
천구백칠십 년대라는 창작 당시의 상황을 고려한다면 이 봄은 민주주의와 자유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천구백칠십 년대의 시대적 상황을 바탕으로 봄의 의미를 해석하는 문제 아주 자주 출제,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반영론적 관점을 통해서 시를 해석하는 것 잘 학습해 두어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까지 봄 작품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해석과 비평과 봄에 대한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볼 텐데요. 영상을 잠시 멈춰두신 후에 문제를 풀어보시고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어보셨나요? 일 번 문학 작품 해석에 대한 학생들의 대화 내용 중 적절하지 않은 것 묻고 있습니다. 답은 사 번이었습니다. 이런 주체적인 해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독자의 주관적인 감상, 즉 개인의 느낌이야 라고 했는데요. 독자의 주관적인 감상, 즉 개인의 느낌만으로 작품을 감상하다 보면 자칫 너무 주관적으로 해- 작품을 해석하여 다른 사람의 공감을 이끌어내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문학 작품을 해석할 때에는 객관적이고 주관적 감상을 모두 고려하여 감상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답선지도 한번 살펴볼까요? 일 번 같은 문학 작품이라도 작품에 대한 해석이나 평가가 독자마다 달라질 수 있겠죠? 이 번 타당한 근거를 바탕으로 작품을 해석하고 평가하면 내용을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어. 삼 번도 함께 보겠습니다. 설득력 있는 근거를 통해 작품을 해석하면 작가의 의도 등도 이해할 수 있어. 저희가 작품을 해석하려고 할 때 타당하고 설득력 있는 근거를 바탕으로 해석했을 때 조금 더 바람직한 방향으로 문학 작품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오 번 작품에 반영된 시대적 배경, 작품을 읽고 독자가 받은 영향 등 작품 외적의 요소를 고려하는 것도 중요해 라고 되어 있죠. 이때 반영된 시대적 배경, 즉 반영론적 관점 되겠고요.
저희 독자가 받은 영향을 바탕으로 해석하는 거 효용론적 관점이 되겠죠. 이렇듯 작품 외의 것들을 고려하면서 해석하는 것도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칠 번 문제 한번 풀어볼 텐데요. 이성보의 봄이라는 작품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어조 파악하는 문제로요. 여러, 영상을 잠시 멈춰두신 후에 문제 풀어보시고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어보셨나요? 위 시에 쓰인 어조와 그 효과로 적절한 것은 묻고 있습니다. 답은 오 번이었습니다. 저희 온다라는 단정적 어조 사용하고 있다는 거 확인했죠? 이를 통해서 봄이 반드시 올 것이라는 믿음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더 많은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무아카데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